샬롬! 고난주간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 양승대 목사입니다.
이 죄인 얼마나 사랑하셔서 그 멸시
오늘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 고난받으셨음을 기억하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력으로는 목요일 저녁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다음 날 금요일 정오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1년 중에 고난주간을 가장 엄숙하고 경건하게 보내죠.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고난에 참여할 때 주님의 부활에도 참여하게 될 것을 믿고 소망합니다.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깨달아지는 것은 십자가의 이중적인 모순적인 의미입니다. 십자가는 가장 무서운 고난과 함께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사랑을 통한 영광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영광을 기억하며 찬양하며 월요일 아침 심방톡톡 다른 날과 조금 달리 엄숙하게 또한 경건하게 출발하겠습니다.
내 구원 얼마나 소원하셔서 심장이 터지는.
심방톡톡을 시작하면서 십자가의 이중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만 하더라도 십자가는 몸서리 치는 잔혹한 사형 집행, 처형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십자가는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끌어안고 죄값을 치르시는 순결한 성자 하나님의 죽으심을 통해 이제는 십자가에서 소멸되어가는 인간의 죄, 나의 죄를 직시하면서 떨림과 두려움을 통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감성적인 눈으로 보면서 눈물을 흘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나의 죄를 고발하시는 하나님의 외침이 들려져야 할 것이며, 또한 그 외침 가운데 근원적인 두려움과 깊은 자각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내면 깊이 감추어진 죄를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단점과 죄를 감추고 과장하는 척하는 삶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 척하는 삶은 위선적이기에 결국 영적인 어두움을 불러오고 맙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죽음을 불러오는 척하는 삶과 결별하고 겉과 속이 한결같은 삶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모두 투명한 삶, 그것은 정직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향하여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러한 삶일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적 삶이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월요일과 고난주간 하나님 앞에서 숨김없이 투명해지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신앙적 결단과 끊임없는 신앙적 열심은 조금씩 나를 변화시킬 것이고 그 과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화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고난주간이라 다른 날과 조금 다르게 차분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월요일 심방톡톡을 시작하였지만 그래도 오늘 주어진 하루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듣기에 참 좋은 찬양인 것 같습니다. 한이가 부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예수님, 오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죄인 받으소서.